안녕하세요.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아, 대리님이랑 이렇게 한잔하니까 진짜 좋다. 저만 좋은 거 아니죠? 대리님? 대리님도 좋으신 거 아니에요? 네? 아이, 답정너라뇨. 아, 답정너가 맞긴 하네요. 아이, 근데 뭐 어떡해. 내가 이렇게 대리님이랑 한잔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하게 돼서 너무 좋은데요, 저는? 그러니까 빨리 대리님도 좋다고 해주세요. 좋으시죠? 아, 진작 이렇게 같이 올 걸 그랬다. 왜 그동안 이렇게 우리 둘이 출장을 안 왔을까요? 네? 아, 그게 또 무슨 말씀이세요? 저는 항상, 진짜 항상 위에다가 대리님이랑 출장 한번 가고 싶다고 어필 되게 많이 했는데. 아, 네, 진짜요. 부장님들한테 물어보세요. 제가 얼마나 어필했는지. 진짜로. 아, 그런가? 내가 오히려 너무 어필해가지고 나 막 안 보내려고 그랬던 건가?
어, 생각해보니까 대리님 말씀이 일리가 되게 있는데요. 아, 맞네. 아, 내가 일부러 계속 보내주세요, 보내주세요 막 쫄라대니까 오히려 더 안 보내준 것 같다. 내가 생각해도. 아, 대리님 되게 똑똑한데요? 어, 똑똑한 거 맞죠? 되게 똑똑한데요? 완전히? 아, 맞네. 아, 내가 왜 눈치를 못 챘지? 그렇게 어필하지 말았어야 됐는데. 오히려 그 반대로 하거나 그랬어야 됐는데. 내가 너무 대리님이랑 그 출장 가고 싶어 하는 걸 티냈었나 보다. 그러면 안 됐었는데. 제 생각이 너무 짧았네요. 아, 그래도 뭐 지금 이렇게 왔으면 됐지. 안 그래요? 그쵸? 근데 대리님은 뭐 고민 같은 거 없어요? 요새? 회사든 뭐 집이든. 예. 아, 회사 고민은 없는데 집에 고민이 있으시다고요? 아, 진짜요? 대리님도 집에 고민이 있어요? 어, 무슨 고민인데요? 물어봐도 돼요? 아, 궁금한데 물어봐도 돼요? 너무 사적인 거라고요. 아, 뭐 괜찮아요. 우리 둘만 있고 이렇게 한잔 했는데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말하겠어요. 그쵸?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말하겠어. 빨리. 어, 아, 그런 고민이 있었어요. 남편이 만족을 안 시켜준다. 아, 뭐 관계를 거부하고 그런 건가요, 혹시? 아, 아, 거부하고 그런 건 아닌데. 아, 너무 좀 못하고 빨리 끝난다. 아, 그 중요한 건데 되게. 태희님, 그럼 제가 만족시켜드려도 될까요? 네?